근데 죄송한데 머리 자르는 건 아니죠?
그러면은 <laughs> 아니야!
머리는 안 밀었으면 좋겠다.
야, 뭐 유튜브인가 뭔가 그거 뭐 한다고 하는데 이제 그만하고 이제 그만 들어와라.
나 유튜브 일 년 하면 아버지가 국을 사주시겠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얼굴이 많이 자리 잡으신 것 같아요.
얼굴을 시술을 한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너무 부었다. 저의 어떤 외모에 많이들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왜 부쩍 이렇게 그루밍 중이 되신 거예요?
어느 순간 이게 참 중독인가 봐요. 그루밍 중독? 한번 이렇게 좀 시술을 받고 나니까 모공도 점점 눈에 더 커져 보이고.
계획하고 계신 그루밍이
계획하고 있는 거요. 뭐 글쎄요, 뭐 있을까? 뭐 리쥬란? 뭐 아그네스? 뭐 이런 거?
아, 피부과 너무
<laughs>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또 이게 주워 들은 게 얼마 안 돼가지고 전문 용어를 얘기하면 왠지 그럴싸해 보이잖아요. <laughs> 이번 요즘에 또 핫한 분, 우리 우일이 형 그루밍을 해본 사람으로서 약간만 조금만 만져주면 너무 좋을 것 같다. 너무 소재가 너무 좋으셔서. 아, 정말로 그냥 탐이 나요. 아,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어서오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형님. 예, 아이고, 예.
아이고, 어서오세요. 너무 멋있게 입고 오셨는데, 어, 이거 라스에서 입었던 거 아닌가요?
네. 네, 그거를 좀,
이야, 맞죠, 맞죠?
형님, 라스 때 빼고는 처음 입습니다.
아,
예, 제가 고이 딱 모셔두고, 예, 예.
아, 그리고 너무 잘 어울리신다, 핏이.
아, 네, 그냥 뭐 이런 느낌으로 그냥, 예.
아, 이거 너무, 너무 잘, 이것도 설마, 이것도 혹시 누가 주신 거예요? 아니면?
이제 요것도 준 거예요.
아, 아, 김기희 씨가.
김기희 씨가, 예, 준 거고.
아.
솔직히 말하면 바지는 제가 샀습니다.
예.
근데 이거를 원래는 큰 맘 먹고, 아, 이제는 쇼핑을 해봐야 되겠다.
오! 예.
그러고서 자라에서 바지 칠만 원, 자켓 십삼만 원, 이십만 원 딱 하고, 원래는 더 살라 그러다가 부츠가 무슨 이십칠만 원에서 가격표 보는데 막 공황장애고 폐쇄공포가 올라 그래서, 아, 이거 진짜 안 되겠다.
어! 저, <laughs> 어. 아, 안 돼, 안 돼. 거기까지 하면 안 돼. 아. 딱 거기서 딱 끝, 끝내셨.
그렇죠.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끝냈죠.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형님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이엔티피입니다.
티피, 아, 티시구나.
아, 뭐예요, 뭐예요?
저 이엔티제이요.
아, 엔티면은 거의 맞아요.
예, 그래서 여성분들이 그래서, 어, 학을 떼더라고.
왜, 왜요, 왜?
B형의 곱슬에 이엔티제이라 그러니까,
아, 아. <laughs> 아니, 아니, 내가 봤을 때는 진가를 잘 몰라서 그런 거야.
예. 아, 그렇죠.
너무 매력적.
아, 그래요?
너무 매력적이고, 아, 드디어.
네.
저는 사실 되게 반가웠거든요.
어.
드디어 나왔다. 야, 사실 제가 이제 요즘에 그루밍족입니다.
네네네. 뭐예요, 그게?
그러니까 그 그루밍족이라고 혹시 처음, 처음 들어보셨?
네. 그루밍 그거 아니에요? 고양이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어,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미용이나 뭔가 이런 거 꾸미는 거에 좀 약간 관심이 있는 그런 족속들을 다 그루밍족이라고 합니다.
아. 어, 그러면 저기 압구정이나 이런 데서 만나야지 왜 망원 한강공원에서 이렇게 배 앞에서.
<laughs> 나의 한번 페르소나를 만들어 보고 싶다.
어, 저를 약간 그쪽 길로 이렇게 인도해주고 싶은 마음에.
네, 그쵸, 그쵸. 그래서 뭔가 좀 나의 꿈꾸던 우일이 형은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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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약간 이런 걸 한번 좀 해보면 어떨까? 네.
예. 아유.
야, 아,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저는 팔십일 년생입니다. 예.
팔십일 년생. 어, 거의 뭐 칠, 팔.
예, 형님 칠십팔. 칠십팔. 아유, 뭐.
야, 어, 그래도 뭐, 와, 팔이.
형님, 예.
말 놓으시려고 시동 거시는 거.
아, 그게 아니라, 아니, 말을, 아, 그럴까?
아, 아, 말 놓으세요. 어, 말로, 아, 진짜로, 아, 진짜로.
<laughs> 그래, 그래. 아, 그래, 그래, 그래.
예.
아, 그래. 말 놓기 하지.
어, 아니, 그리고.
그래, 그래. 나 말, 이렇게 말 편하게 할게.
저...
일단은 좀 바닥에 앉아서 편하게.
네.
아.
아, 근데 진짜 날씨 때문에 엄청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오늘 비, 아, 비가 오, 오는데 망원공원이라 그래가지고.
왜, 왜, 왜? 어. 어.
근, 근데 취소를 안 시키길래, 아, 강행하는구나.
아, 우리는, 어.
야, 뭘 하려고 그러지? 비 오는데 망원공원에서 뭐 약간 건질 거 없다 싶으면은 저한테 신호 주시면은 제가 뭐 넘어지든가 이렇게 뭐 하다가 노출 이런 걸까지는 가능합니다.
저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하지 마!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예. 자연스럽게 바지가 벗겨진다든가 노딱 걸리기 바로 전까지 가능하거든요.
그런 거 다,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냥 뭐 하의 노출까지는 가능하죠. 예. 예.
그래서, 어, 일단은 나는 좀 간단하게 약간 좀 이제 뭐랄까, 어, 자, 이거 하고랑, 어, 그러면은,
네네네. 네네네. 어. 근데 죄송한데 머리 자르는 건 아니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럴 일은 없어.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한 번은 제가 이쪽 생활하면서 제 머리를 자르고 싶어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고 전 생각을 하거든요, 항상.
아니야.
하의 노출과 헤어커트 중에는 당연히
네. 하의가 훨씬 낫죠. 그러니까 제 몸에 있는 모든 털을 다 밀어도 머리는 안 밀었으면 좋겠다.
야, 아, 그거, 알았어.
입니다. 네.
머리를 라면 꼰대서 하지 마. 그건 딴 데 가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른 데, 레거시 미디어 가서 해. 알았지? 레거시 미디어. 일단 머리가 기니까 머리를 그냥 좀 약간 정돈을 해보면 어떨까 좀 싶어가지고 그냥.
네네네네네. 아, 네, 좋습니다. 예.
머리부터 먼저 빗어드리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잠깐만요.
어? 안 해보신 것 같은데요?
아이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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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뭐, 아니, 꼭 뭐 해봐야 돼?
예, 아니.
잠깐만. <laughs> 참 볼게요. 음,
어?
약간 요렇게 돼 있는 게 좋은 것 같아가지고, 어, 살짝 요렇게.
아, 네.
어! 어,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이게 뭐야, 이게.
형님 뭐 오늘 약속 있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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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가 아니라 이렇게 하고, 어,
일 분만 주고 잘 어울린다고 그러고 뭐 촬영 마무리 하려고. 아, 이게 가르마를 또 이렇게 타니까 또 다르구나. 그래도 오늘은 트리트먼트 하고 와가지고 예, 조금 부드러울 거예요.
어, 그러니까 머리가 상당히 부드러워요.
예.
나는 이 스타일이 좀 마음에 들어. 음...
근데 고데기도 실제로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 오늘 처음이지, 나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자, 근데 내가 또 이제 하는 방법은 또 아니까.
감사합니다. 네네네.
이렇게 하던데?
네?
아니, 아니야. 이렇게인가? 어.
내가 봤을 때 여기 오면서 형님 그냥 유튜브로 고데기 하는 법 제가 봤을 때 한 칠 분 정도 보다가 도착하셨을 것 같은데? 다 안 보고?
아, 됐어. 됐어, 됐어.
응.
됐어. 너무 괜찮아. 내가 봤을 때, 자, 이거는 스타일이 있어요. 제가 원래 추구한 스타일이 있어요. 파묘에 봉길이. 근데 너무 잘 어울려. 아, 이거 살짝 따도 괜찮을 것 같다.
아, 따요? 따, 어, 딸 줄 아세요, 머리?
아, 딸 줄 알지.
어, 진짜요?
그럼, 그럼.
우와.
저는 지금 썩 마음에 듭니다. <laughs> 왜, 왜, 왜? 아니, 왜, 왜, 왜 웃었어? <laughs>
페르소나라는 거를 이제 잘 꾸며서 있어 보이는데 그냥 장난감인 거잖아요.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페르소나야.
오늘 하루 그냥 가지고 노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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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페르소나라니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그래요?
뭐, 따니까 확실히, 난 따는 거 괜찮은 것 같아.
음,
약간 뭔가 켈트족 같은 느낌도 있고.
뭐,
아니, 머리가 완성될수록 영험해 보이시는 것 같아요.
좋은 뜻이지, 영험하다는 건.
음, 음, 여기가 약간 아까는 이렇게 좀 푸른 잔디처럼 보였는데 지금은 살짝 묘자리처럼.
음, 그러니까 좋은 거죠, 좋은 거.
페르소나인데 왜 웃음 참.
아유, 아, 제가 참는 거 행복, 흐뭇한 표정이에요.
아, 마음에 드셔서.
음, 아, 마음에 드세요?
흐뭇하다. 흐뭇하다는 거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음, 이러고 자신 있게 오늘 압구정 거리 걸어도 돼요? 예.
압구정, 오히려 압구정은 괜찮아.
아, 그래요?
합정, 합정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당인리까지, 합정, 당인리, 뭐 연남까지 가능해.
어. 아, 여기까지는? 어.
하지만 예를 들면은 이제 뭐 북아현동 이러면 안 돼. <laughs> 그런데 가면은 어, 살, 어, 살짝 봐.
어. 일단 한번 보고서 제가 한번 어디를 갈 수 있을지 한번 볼게요.
어. 아니, 아니 나쁘지 않아서 그래.
네.
나. 아니 나는 어 괜찮잖아.
어. 오.
아니, 아니.
약간. <laughs> 오, 잠깐. 어, 뭐, 오.
<laughs> 야, 자 이제는 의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의상이요?
그 요번에 그 컨셉을 하나 잡기는 잡고 왔어. 긱시크.
뭐예요?
긱시크라고 해서 모범생 같은 느낌이지만
네. 아, 약간 너드남 이런 스타일인가요?
그런 느낌이면서도 뭔가 근데 약간 범생이처럼 일단 입는 게 중요해. geek하게 입는 게 중요하고 포인트가 또
점점 영험해 보이시는데요. <laughs> 작가님.
아, 어, 잘 어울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넥타이를 살짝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나는 아, 해보고 일단, 일단 해보고 잠깐만.
아, 타이를 해요? 아, 그래요? 아, 예, 예, 예.
음,
느낌을 한번 보고. 오. 아.
작가님 왜 웃음 참으세요?
아니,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요것도 한번 입어봐. 이제 조끼인데 이거는 솔직히 얘기하면 이제 내가 좀 아낀 아이템인데
어, 그래요? 계속 아끼셔도 될 것 같긴 한데.
아니, 아니, 이게 또 어울려.
아, 요거는 만약에 저한테 안 어울리면 어머니 갖다 드려도 될까요? 아, 그래요?
아니, 아니, 이거, 아니, 아니, 내가 봤을 때 어울려. 음,
왜 억지로 신난 척 하세요?
신나서.
방금 콧노래 너무,
아, 억지 아니야.
불안하실 때 하시는.
예, 예.
아니, 불안할 게 뭐 있어. 너무 잘 어울리는데.
갑자기, 음,
<laughs> geek해 보이려면 안경이 무조건 포인트더라. 어, 잠깐만.
그냥 기끼가 아닌가요?
아니야. 어, 아니, 뭐, 이러고 태어난 사람 같았고. 아니, 이걸 쓰고 태어난 사람처럼 너무 잘 어울려.
엄마 뱃속에서 열 달 동안 이렇게 안경 끼고 있다가, 어,
<laughs> 너무 잘, 너무 잘 어울려. 어, 왜 이렇게 잘 어울리지? geek은 완성이 됐고요.
예.
시크는 웃지 않아야 돼. 모델들 있잖아, 모델들.
음.
쟤는 뭐 오늘 안 좋은 일이나 싶잖아, 보통 모델들 보면 표정이.
음.
중요한 거, 중요한 거. 한번 봐봐. 아, 누군지를 나는 그냥.
아, 옷은 근데, 어, 진짜, 어, 옷은 약간 스타일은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스타일 괜찮잖아.
예, 예.
그러니까.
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괜찮다니까.
오.
세트로 바로 내가 이거 바로 기증 갑니다.
아, 그러니까 가져가서 꼭 입어야 될 의무는 없죠.
제 페르소나가 실제로 실물로 제 눈앞에 나타나 있는 모습을 보고, 야, 좀 약간 좀 감동했어요. 기생충 첫 시사를 한 봉준호 감독님 마음이 이런 거였을까? 약간 뭐 이런 느낌처럼.
기생충 닮았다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첫 시사를 했던 그 감독의 마음처럼.
어, 어, 어,
그 정도로 뭔가 감격스럽다. 자, 여기다가 모자를 한번 살짝 페도라를.
어, 페더러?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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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다른 사람이 되는데 놀랍다. 천의 얼굴 카멜레온인가?
음,
멋있는 거 맞아요?
등 맞대고.
이런 거 맞아? 엘에이에서 곧 연락 온다 이제.
예, 예. <laughs>
<laughs> 이제 약간 오티티에 맞춰서
오티티요? 아, 이거 넷플에 나가요? 어디에 나가는 거예요, 이거?
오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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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티디.
쿠팡에 나가요? 뭐 어디 나가요? <laughs> 오티디. 오티디.
오티디에 맞춰서 또 좀 거기 품위에 맞는 또 식사를 한번 하러, 가, 하러 가자.
네네. 어, 좋습니다. 저 오늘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아, 진짜? 좋아.
저 원래 이렇게 먹는 촬영 있을 때는 아무것도 안 먹고 와요.
여지껏 라면 꼰대에서 선보인 적이 없는 아주 근사한 요리 갑니다.
표정이 너무 의심스러워.
아니야, 야, 아니, 아니, 표정이.
그냥 라면 꼰대에서 보여줬던 것 중에 하나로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그러니까 저한테 지금 실험해 본다는 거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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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험.
한번 먹-, 먹여보고 괜찮다 싶으면은 딴 사람 또 먹이고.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요?
우리는 늘 새로워.
아, 근데 저는 못 먹는 음식을 한 번도 좀 만나본 적이 없어요.
아, 다 잘 먹어?
예, 저는 거미 그 삶은 거 있잖아요. 왕거미.
헉!
그 동료가 만 원 하나 준다 그래가지고 그거 먹고, 자라탕 먹어봤어요? 자라탕?
아니, 안 먹어봤네.
자라 모양 그대로 이렇게 뚝배기에 이렇게.
와.
근데 우일님 저희 그런 거 대접하는 프로그램 아닌데 왜?
그러니까 야, 우리가 무슨, 야, 우리 평범한 음식 하는 데야.
<laughs> 아, 그래요?
야, 자라가 왜 나오고 거미가 왜, 왜 극단적인 비유를 들어.
아니, 아니, 근데, 아니, 왜 저, 아, 왜?
자,
어, 느낌이 남프랑스에 있는 어, 약간 그런 호텔 느낌이 다 나네요.
어, 어, 남프랑스.
예.
오, 뭐 그런 느낌으로 딱 그렇게 해서 약간 프로방스 느낌하게
그리고, 예. 어, 메뉴는 뭐 정해져 있, 있어요?
오티디에 맞게 파스타를 할 거야.
네네. 아, 전 다 좋아해요.
스파게티 좋아해? 스파게티? 그래? 사실 내가 라면 꼰대에서 한 번도 스파게티를 해본 적이 없거든.
평소에는 하는데 여기서 선보이진 않은 건가요? 아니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건가요?
나이, 나이, 나 김풍이야. 나 파스타 눈 감고도 하지.
아,
혹시 종류가, 종류를 뭐가 좋아해? 좀 크림 파스타, 오일 파스타, 토마토.
저, 전 크림 파스타.
크림 파스타? 오케이.
전 크림 파스타 좋아해요.
파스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아,
일단은 먼저 새우부터 좀 까야겠다.
이야.
먹고 싶은 만큼 까면 돼.
아, 저는 뭐 새우는 끝없이 들어가요.
좋아, 좋아, 좋아.
정말로.
약간 우일님은 기분 낼 때 어느 식당이나 이런 데를 보통 가세요?
아, 근데 진짜 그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여자친구 있었는데 계속 뭔가 쫓기는 삶을,
여자친구 없던 거야? 아니면은 데이트가 그 뭐 있었는데 <laughs> 누가 쫓아왔어 그렇게? 아니 범, 뭐 범인이야? 강도야? 왜 쫓, 쫓기는 삶을 살아?
그 하루하루 내일에 대한 불안감을 안고 살면은 가게 자체가 싫어, 싫어지더라고.
아,
밉고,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얘기만 들었어요.
원래 그래. 원래 그래. 맞아. 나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왜냐?
그렇게 돼.
지나가다가 거기서 뭐 이렇게 맛있게 화기애애 웃으면서 먹는 사람들을 보면서 굉장히 어린 친구들이 거기서
아,
와인을 잔으로도 안 먹고 병으로 갖다 놓고, 어, 저 친구들 분명히 정당하게 돈 안 벌었을 거야. 스스로. 뭔가 다른 불법적인 뭔가로 벌었을 거야 라고.
어, 어. 아, 맞 사람이 맞아.
예, 그러게 돼요.
사람 뒤틀리게 돼.
손에 문신 보이지?
맞아, 맞아, 맞아.
응, 저거야. 막 이러면서 이제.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짠돌이처럼 살다 보니까 요즘에는 고민이 제 캐릭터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캐릭터?
그러니까 요즘에는 솔직히 이제 후배들이 뭐 이제 홍대에 사니까 홍대에서 술 마시고 그러면 만나면은 계속 계산을 해줬어요.
아, 그치.
그냥 가면서 그냥 계산하고 가고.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게 조금 장기화되면서, 아니 돈이 문제가 아니라 어떤 말들이 나오냐면은, 아, 우일이 형이 이제 재미없어졌다.
아, 이제 그렇지, 그렇지. 이제 음, 아, 그 약간 좀 그게 좀 재미 포인트였나 봐. 뭔가 안 내고 약간 좀 뭔가 이렇게 도망가고 뭔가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떤 어떻게 엠빵을 할까?
안 내고 뭐 그렇죠. 오늘은 우일이 형이 어떤 변명으로 돈을 안 낼까가 웃음 포인트였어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재미를 조금 찾기 위해서 안주값 안 내고 술값만 계산하고 가고, 예, 소주 다섯 병이랑 맥주 두 병 값만 계산해주세요. 안주, 아니 그거는 저 지금 저는 술값만 낸다 그래가지고요.
아,
한 그 정도. 아, 이야, 이야. 아, 영광입니다, 이거. 아, 형님이 이렇게 요리하는 거를 직접 이렇게.
굵은 소금 좀 넣고 소금이죠?
그건 뭐예요, 작가님?
뜨거운 물에다가요 치킨 스톡 풀고 소금 좀 넣고 이렇게 답니다. 어우 씨, 왜 이렇게 짜?
오,
잠시만요. 어, 큰일 날 뻔했네.
뭐가 잘못됐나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혹시 물 더 있나요?
형님 왜 또 조금씩 불안해.
끓는 물, 끓는 물 더 없죠? 그러면은 이거를 빼고,
왜요? 왜요?
아, 너무 짜졌어요. 지금 이게 치킨 스톡이 내가 샀던 게 아니어가지고.
작가님, 지금 제정신 아니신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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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뚜껑을, 뚜껑을, 생수 뚜껑을 왜 두 번.
나 김풍이야. 나 파스타 눈 감고도 하지.
아,
<laughs> 아, 긴장하지 마. 아, 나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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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파스타를 하니까.
아니 오늘 컨디션 안 좋은. 아니면 햇반 하나 돌려주면 여기 새우 대가리 볶은 것도 지금 맛있어 보이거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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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돼 돼 돼. 좀만 기다려.
예.
작가님 왜 또 버리시는 거죠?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laughs> 아, 얘기 나눠, 방송 나누고 있어.
아, 그래요?
괜찮아, 괜찮아.
아니, 자꾸 버리시니까.
아, 불안해하지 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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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혹시 모르니까 배민 한번 검색은 해놓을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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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가 어디 가서 말 안 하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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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그거 알고 봤더니 야, 그거 다 배달이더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
오케이, 오케이.
야, 요거, 요거 멋있잖아. 가! 오, 야, 이제, 오. 오.
제법?
오, 이제 진짜 음식 같네요.
응.
아, 근데 형님 이렇게 파스타 하는 모습 보니까 파스타가 왜 비싼 줄 알겠네요.
응. 그지. 비싸, 왜 저렇게.
왜 이렇게 뭐 이만 원씩 받을까라는 생각을 솔직히 했는데 죄송스럽네요.
어, 어. 그럼, 그럼.
이렇게 심혈을 기울여야 되는 그 요리인지 몰랐어요. 그것도 딱 보고 싶었는데 마-, 마지막 이거 젓가락 두 개로 이렇게 싹 그 모양 잡는 거 있잖아요.
아, 해, 해. 아, 해줄게, 할게, 할게. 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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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예.
음, 그런 거 좋아하는구나.
예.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laughs> 뭐 엄청 대단한 건 아니잖아요.
<laughs> 아, 대단한 거 아니야. 자, 이제 완성이 됐고요.
와.
우리 우일이가 좋아하는 플레이팅 갑니다.
네. 오, 오, 그렇지. 어, 이거, 이거 멋있어.
오랜만이에요.
이거 멋있어.
나도 진짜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약간 제 머리 따듯이.
그렇지. 그거야.
이야, 오, 아.
섬세하게. 야, 간만에 지금 저 라면꼰대 하면서 플레이팅 신경 씁니다.
어. 이야.
야, 간만에, 간만에 나왔네요.
이야, 오. 이야, 오, 이야, 오호.
완성이죠. 예.
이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런 거?
아, 무릎 위에 올려놓으면 돼, 무릎 위에.
아, 무릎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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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않아.
아, 이거, 이거, 침바지 아니고요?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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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잘 먹겠습니다, 형님.
잘 먹겠습니다.
네. 와.
어때?
진짜 맛있네요.
맛있어?
와. 와, 대박이다.
아,
와.
약간 지금 이게 부잣집 배경으로 나올 때 한번 대화 어때요? 음.
음, 부잣집으로.
음, 음.
우리가 동생이고. 우일아, 너 요즘에 그거, 그 뭐 유튜브인가 뭔가 그거 뭐 한다고 하는데, 해서 얼마나 버냐, 그거, 어? 야, 이제 그만하고 이제 그만 들어와서, 어?
형, 나 아버지한테 얘기했어.
음. 뭐라고?
나 유튜브 일 년 하면 아버지가 국을 사주시겠대. 미안해. 이제 와서 형한테 얘기하는 거야. 아버지가 국을 사주시면은 형이 하는 유튜브 내가 인덕동 자주 올려줄게.
자존심 상한다, 이 녀석아. 어?
구글도 인수는 하시는 것 같은데 파스타는 처음 드시는 것 같아요.
구글 구내식당에서 먹는 것처럼. <laughs> 아, 또 크림 파스타야?
야, 나 소리가 너무 이제부터 편하게 그냥 먹으면서 얘기하면 돼. 그럼 지금은 뭐 연애 같은 건 딱히 하고, 하고 있지 않는 거야? 네. <laughs> 어, 그냥 편해.
편하게 먹으라면서요.
아, 편하게 먹는데 그냥 물어보면 대답을 할 수 있지. 편하게 대답해.
그러니까 타이밍 있잖아요. 아, 촛대 때문에 안 보였구나.
어, 어, 안 보였어. 아, 촛대 때문에 진짜, 아, 뭐 하는지 보이지가 않아.
그래서 형님이랑 자꾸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초, 지금 초가 한 열 개로 보여, 지금 눈앞에서.
맞아요. 그 통일할까요? 한쪽 방향으로?
아, 그래, 그래, 그래. 이렇게 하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보자.
이쪽으로 통일할까요? 네.
와이프랑 가서 한 마리 가지고 먹고 라면 먹으면 충분히.
야,
<laughs> 아니, 파스타가 소리가 들리는데 너무 먹고 싶은 소리가 들려. 파스타 소리가.
음,
<laughs> 진짜 큰 고생, 고생하고 온 동생 같아요. 어디서 큰 고생하고 와서.
계속 많이
음.
아, 근데 너무 좋다. 아, 보람이 있네. 오늘 파스타 메뉴도 보람이 있고. 야, 그릇 긁는 소리 들으셨나요, 지금? 아, 이 찰랑찰랑. 아, 예. 어, 아, 어, 야. 이렇게, 이렇게 잘 먹으면 얼마나, 얼마나 예뻐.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게 그리고 저기서 먹는 샷에서 일로 넘어와서 이러면 이게 주작인 줄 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laughs> 아니,
에이, 저거 괜히 다 먹는 척하고 뺐다.
누가 봐도 많이 먹어 보여.
아, 그래요?
어, 누가 봐도 잘 먹어 보여서.
노파심에.
어, 아니야, 아니야, 진짜로. 야, 고마워, 고마워.
너무 맛있어요. 아, 맛있어요. 예.
아니, 나는 뭐, 이상형? 이상형 얘기를 하고 다녔어? 이상형 어떤, 어떤 이상형이었어?
이상형이요?
어.
<laughs> 너무 많이 이야기해서 이 정도면은 거의 고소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박보영 씨 같은 스타일.
난 처음이야. 누구, 누구, 누구. 아, 완전히 이게 작고 귀여운 스타일.
나 그런 스타일 있잖아요. 예, 약간 귀엽고 약간 뭐 그런 스타일. 예.
근데 이제 내가 봤을 때 이제는 그런 분들이 이제, 이제 분명히 다음에 만날 것 같은데, 이 다음 연애에서는.
어, 어디서, 어디서 만나요?
근데
아,
뭐 어차피 뭐 하더라도 뭐 예를 들면 소개팅을 한다. 너무 잘할 것 같은데.
아,
기본적으로 만약에 이제 딱 내가 앉아 있어.
네.
그러면 이제 어, 어, 그럼 뭐 금액이 이상형.
아, 형님이 여자 역할이에요? 아, <laughs> 아, 아, 네, 아, 혹시, 어, 아, 죄송합니다.
내가 박보영님 같은 허겁지겁.
예, 아, 늦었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예. 늦었죠. 예.
예, 아유, 제가, 아, 예, 아, 아, 제 차가, 아, 페라리여서, 아, 일반 주차장에 주차가 안 된다 그래서, 예, 조금 멀리서 해놔가지고.
앉으세요. 예, 예. 아, 네네. 아, 아, 그래요. 아, 페라리 뭐예요?
아, 예, 예, 아, 예?
페라리 뭐?
페, 페라리 중에 아, 세단이.
세단이요.
<laughs> 페라리 세단이요.
네, 에스유브이 아니고요.
아, 아, 새로 나왔어요.
에스유브이 아니고 세단.
아, 세단으로 나왔어요.
네, 문 두 개.
아, 그래요?
네.
저도 아니 뭐 친구한테 말씀은 많이 들었어요.
아, 예.
네네. 아, 뭐 라스에 나온 것도.
네. 아, 우일이 왔자.
아, 예.
아, 예.
예.
아, 원래 잘 안 하는.
아, 예.
끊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짜스 끊었는데.
아, 네네네.
잠깐 예, 해봤습니다.
예.
아, 근데 진짜로 어, 박보영 씨를 닮았네요.
아, 근데 뭐 요즘에는 근데 별로 그런 얘기 잘 못 듣고 요즘에는 그 탐하니 좀 많이 듣는다고 얘기는 듣는데 아시 뉴진스 쪽.
아.
근데
아, 어. 여기는 뭐 약간 뭐 쇳가루.
아, 이거요.
철가루인가요?
최근에 호르몬제를 잘못 <laughs> 예, 원래 머리에다 발라야 되는데 코에다 발라가지고.
아, 아, 아니요, 흑채 뿌리다가 이렇게 묻으신 줄 알았어요.
아, 예, 예.
네, 아, 그래요.
아, 네네.
저는 남자친구 손이 되게 작아요.
어, 그러네요.
네, 대보실래요?
어, 와. 어?
작가님 관심이 있으셔서 지금 이렇게.
아, 되게 기분이 뭔가 저 여기까지만 하면 안 될까요? 아, 야, 아, 여기까지만 하면 안 될까요?
음, 음, 이렇게 되네.
어땠어 오늘 전체적으로? 왜냐면 본인이 지금 본인 모습을 안 봐서 그러고 있어요. 지금 거울을 보면은 지금 이러고 계속 이러고 있었어.
음, 음, 어, 어.
어.
어, 일단은 패션적으로 봤을 때 너무 마음에 듭니다. 어, 정말로 어떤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 큰 혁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음, 어, 이거 이제, 이거 이제 입고 나가면 돼.
네네.
앞으로 그 컨텐츠에서 입으실 일이 있을까요? 이 옷?
근데 너무 비현실적이지 않나요?
아니, 근데 나 이거 입고 다녔다니까 홍대에서.
그러니까 저희는 좀 약간, 아, 저희는 약간 하이퍼 리얼리즘을 다루는 컨텐츠를 하고 있었어야 돼.
아니야, 난 이거 입고 다녔어 홍대. 홍대 바닥 이러고 다녔어 나.
어, 조금 조금씩 한번.
어, 한번 고민해봐.
예, 왜냐면 한꺼번에 이렇게 착장하면은 보는 사람들이 너무 비현실, 어, 어, 왜 갑자기 왜, 예, 어,
어. <laughs> 근데 갑자기 뭔가 아, 별, 결이 너무 달라졌다 이러니까 어, 웃기려고 저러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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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 있으니까. 오늘의 요 요리의 이름을 정해줘야 돼. 그 오늘은 뭐 파스타니까 뭐,
어, 예. 까르보나라를 약간 저기 해서, 어, 페르소나라 파스타.
음,
까르보나라, 페르소나라.
오, 어, 이거 너무 좋다.
예. 까르보나라, 페르소나라 파스타.
와, 나 김풍이야.
예.
나 파스타 눈 감고도 하지.
아, 아, 영광입니다, 이거. 아, 형님 이렇게 요리하는 거를 직접 이렇게.
나의 페르소나
방금 요 순간의 재치 개그맨 같았나요?
너무 아니 우일이 너 같았어.
아, 그래요?
우일이 같았어.
아, 개그맨 같았어요?
어, 어, 어.
아, 네.
라면 꼰대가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하나, 둘, 셋.
사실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 파김치갱이 오늘 첫 활동을.
첫 활동이에요 오늘이?
나도 멤버라고 검은 검은.
저희 깡패같이 보이나요?
시즌송 하냐고, 언제 만드냐고.
시즌송 해야죠.
김치 김치 파김치 공구승어 파김치 내 이름은 키드밀리.
팔십 년대 일본 야쿠자 느낌이에요.
그렇지.
네.
저는 라면 꼰대로 통해서 매주 월요일이 참 즐거웠었습니다.
화요일이야 이 자식아. 이 자식은 자꾸만.